주먹님 별풍선 10개 감사고이주상님이 영상을 보고, 이영표을이개당을 보고, 이영이영상가 보고, 이 영상을 보고, 이이 정자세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자도로한도나가0 나가도, 나가도, 나가 대고하기 가능합니까? 잠깐만요. 핸디캡 가능? 무슨 대고하기? 숫자 좀 해주세요 여러분. 나는 딱 정자세로 해. Good job I'm n o 다 g o i n 다 to do 다 t I'm n 기 t 에 o i n 자 to do it. I'm not going to do it. I'm not going t 원래 나이 개수만큼 하는 거예요. 예? 개수만큼 하는 거예요, 여러분들 아시겠어요? 두서란 거예요, 저 이거. 와. 아무튼 24개. <웃음> <웃음> 하, 진짜 잘했다, 고생했다, 진짜로.